일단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거기가. 안 가고 그냥 브뤼셀 왕국으로 그냥 스킵할까도 했었는데, 지금 여기도 영국처럼 서주시네. 감사, 감사, 감사. 신사의 나라에 또 영국처럼 서주셔. 옛날 영국 처음 갔을 때 횡단보도에서 난 당연히 이제 차 지나가니까 빨리 가라고 이제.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진출? 응? 진출? 이번엔 저 건너서 갑시다. 왜냐면 아까 저쪽에서 왔으니까 건너서. 당연히 그냥 빨리 차 지나가라고 횡단보도 앞에 딱 서 있었죠. 쭉 오더니 뚜루루룩 오더니 횡단보도 앞에 딱 서. 그래서 나보고 지금 먼저 지나가라는 거야. 그거 보고는 좀 깜짝 놀랐어. 근데 나중에 좀 불편하더라고. 빨리 지나가고 난 편안하게 지나, 지나가고 싶은데. 그리고 문도 영국에서는 사람들이 다음 사람이 한참 내가 어 뭐 한 십 미터 거리 정도 남아있어도, 요즘은 근데 몰라, 영국, 영국 말고 이제 다른 외국애들 안 그런데 영국에서는 기다려줘요. 문 열고서. 미안해가지고 나도 빨리 뛰어가가지고 내가 thank you 그러고 이제 들어가고 그러죠. 나도 이렇게 나도 대우를 바-, 그렇게 받으니까 나도 딴 사람 뒤에 있으면 나도 열고 그, 그 사람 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러지. 아까 본 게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 이게 그랜드 플레이스는 아닌 것 같은데. 응? 이번 여행에서 느낀 것도 하나. 아, 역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일 대일 대등하게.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은 아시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아시아인들은 유럽에 대해서 잘 모르는구나. 물론 공부를 하면 더 많이 알겠죠. 근데 우리가 뭐 세계사 공부 많이 했, 공부 한답시고 했지만 뭐 이렇게 막 많이 아는 건 아니잖아요. 중요한 것만 좀 기억하지. 응? 나폴레옹이라든가 알렉산더라든가 뭐 그런 거지. 중요한 것만 기억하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이런 거 기억 못 하잖아요. 응? 칠 년 뒤 다시 정유재란 일어나고 뭐. 모르잖아요. 근데 얘도 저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회전교차에서 다섯 번째? 저쪽으로 가란 얘긴데. 일로 가면 안 되고. 괜히 건너왔나? 괜히 건너왔나 봐. 저 안에, 안으로 들어가는 게 뭐가 있나? 역시 이게 여기 <laughs> 그랜드 플레이스인가 봐.
회전교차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그랜드 플레이스. 뭐야, 진짜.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응? 좀 헷갈리게 좀 하지 마, 진짜. 아, 이것도 영상 안 올리는 게 낫겠다. 그냥 내 추억으로 남겨야지. 아까 그냥 사진으로 이렇게 하니까 편안하더라고. 편안하더라고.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음, 이쪽인데. 그러면 이쪽인데. <clears throat> 아까보다 좀 사람이 많아졌네. 그러니까 아까보다 사람이 많아졌어. 그냥 사진으로 주저주저 하는 것보다 사진으로 그냥 대체하는 게 간단하고 좋더라고. 어? 영상 뭐. 아, 근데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근데 페이스북 넣어놓고서 내가 나중에 편하게 보이게 보, 보기 위해서였지.
우회전입니다.
아니, 호텔 가서 와이파이 되면 이제 그때, 그때 되면 올려야지 뭐. 호텔 가서 영상 한번 또 끊고 확인을 해야겠어. 아까 그냥 방향이라 생각하고 갔는데 전경이 좋으니까 끊고 다시 한번. 자, 아까 한번 저쪽 왼쪽 편에서 찍었던데, 어, 대학교인가 보다 이거. 학교. 영상 한번.